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나가는 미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갈 종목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의 주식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우려가 되었던 미국과의 관세 협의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관세 협의로 수혜를 볼 거라 예상되던 엘엔지 종목들은 수혜를 보지 못하고 떨어졌으며 관세 협상의 키카드가 되었던 조선 섹터는 힘을 받으면서 올라온 추세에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된 시장 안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됐으나 아직까지 답답한 흐름의 모습 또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의 경우 이러한 불확실성이 있는 시장 가운데서도 지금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각 나라와 지자체가 공통적으로 움직이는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입니다. 탄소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탄소 중립에서의 중립은 탄소를 배출하는 플러스 요인과 그것을 흡수하는 마이너스 요인을 합쳐서 순배출을 영으로 만들겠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해당 탄소 중립은 이유에서 이천십구 년 선언을 하였고, 이를 뒤따라 옆나라 중국과 일본 또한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고, 우리나라도 뒤를 이어 탄소 중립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탄소 중립은 왜 필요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탄소 배출량이 늘어날수록 지구의 문제가 많아집니다. 빙하가 녹아내리고 해수면이 높아지며 자연재해가 연달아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나라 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 같이 움직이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통해서 우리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하게 생겨날 수 있다 말씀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러한 탄소 중립에 대한 목표의 수혜와 함께 바로 원전 수혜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현재 두 가지의 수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는 이 종목은 팔월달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저 미나가 공유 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미나의 전용 무료 혜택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든 종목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따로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기타 문의사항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 미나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미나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장시작부터 마감까지 정밀한 분석을 통하여 함께 수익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자신있게 이야기 드립니다. 아직 함께하지 않는 우리 시청자분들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집중하면서 키우고 있는 산업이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이 에이아이 산업이 미래 산업 가운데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함께 원전주들도 올라왔습니다. 그 이유는 에이아이는 엄청난 전력 소비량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원전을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의 에이아이 전력 소비량이 한 국가 수준의 전력 소비량이라는 결과까지도 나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각 국가들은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화석 연료로 생산되는 전력은 앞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친환경 에너지만으로는 에이아이의 전력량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해결책으로 뽑힌 것이 원전 발전소라는 것입니다. 각 나라별로 현재 원자력 발전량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원전 산업이 닫혀있던 미국 또한 원전 재가동 및 행정명령을 통하여 힘을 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원전 시장의 성장률이 무섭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올해만 보더라도 그 성장률이 세 배 이상 올랐고 지금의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원전 르네상스 시대라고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함께 보시게 되면 원전 테마의 대표적인 종목들의 경우 답답했던 구간을 뚫고 현재 구간까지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가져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원자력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 사백팔십구억 달러 약 육십칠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이며 연평균 삼 점 일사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탄소 중립 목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폭발, 에너지 안보 강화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특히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이 기존 원전의 한계를 해결하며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의 핵심 장점으로는 기존 대형 원전과 비교를 했을 때의 많은 장점들이 꼽힙니다. 먼저는 안정성 부분에서 배관이 없다는 장점을 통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대형 원전 대비 부지 면적이 확연하게 축소까지도 가능합니다. 또한 모듈식 공정을 통하여 건설 기간까지 단축이 가능하며 수요에 따라 증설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개발 경쟁 또한 올라가는 상황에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 원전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전력 생산의 상당 부분을 원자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존을 하고 있는 기술력을 수출까지도 하면서 원전 기술력 또한 입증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아랍에미리트의 원전 사업 수주를 통해 기술력 입증을 하였으며 비교적 최근에는 체코 원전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주하였으며 유럽 회원국을 대상으로는 첫 수출 사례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의 원전 평가는 안정성과 경제성, 그리고 실적까지도 입증되었습니다.
그럼 왜 꼭 원전이어만 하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 에이아이 전력 대란입니다. 구글의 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하나가 소비하는 전력량이 오만 가구를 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원전에서 생산된 전력을 이십 년 장기 계약으로 구매했습니다. 이렇듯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하나만 하더라도 엄청난 전력 소비량과 함께 각 기업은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너지 전쟁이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독일이 러시아의 엘엔지에만 의존하다 삼백사십 퍼센트 전기료 인상을 겪은 교훈입니다. 한 가지의 에너지만으로 전력을 공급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의 리스크는 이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 전력 공급이 가능한 방안을 생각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지 역설이 되겠습니다. 태양광 풍력만으로는 이십사 시간 안정적 전력 공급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유가 원전을 친환경 에너지로 공식 인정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원전 산업 수혜주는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먼저는 해당 섹터의 대장주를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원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체코 두코바니 원전 이십육조 원 규모 수주를 성사시켰고 미국 테라파워와 손잡고 이천이십육 년 에스엠알 핵심 장비 양산에 돌입합니다. 특히 레고처럼 조립하는 모듈형 기술로 원전 건설 기간을 삼십 퍼센트 단축해 글로벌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국내 유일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H급 가스터빈을 양산하며 천오백 도의 초고온 연소 기술을 확보했죠. 김포열병합발전소 공급을 완료한 데 이어 미국 데이터 센터 수주를 추진 중이며 항공기 엔진 수준의 정밀 주조 기술로 해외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해외 수주 삼 점 이조 원 돌파라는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사우디 가스발전소 삼 점 사조 원 수주, 폴란드 루마니아 원전 프로젝트 연속 수주, 테라파워 에스엠알 주기기 연간 이천억 원 규모 공급 계약 등으로 누적 수주 잔고는 사상 최대인 십이 점 팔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또한 현재는 두산에너빌리티만큼은 아니지만 앞으로 십 배 이상 오를 수 있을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현재의 두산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수혜 또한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전 시장의 규모는 앞으로 계속해서 커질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두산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에스엠알 원전 생산에 있어 큰 수혜를 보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으며 초두에 말씀드렸던 탄소 중립에 대한 수혜 또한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경우 원전 수혜의 흐름에 더해 친환경 에너지의 수혜까지 받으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리며, 해당 종목은 시장에서 아직 대장주에 밀려 주목받지 못하지만 올해 안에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다 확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종목의 경우 제가 추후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블루오션으로 뽑히는 원전 해체 시장에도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원전 해체의 경우 시장 규모가 무려 오백조 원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원전 섹터 가운데서 대형 종목 대비 매우 저평가되어 있어 관심을 못 받았지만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성장을 하는 그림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남은 올해 하반기 수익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종목이 되겠으며 이십오 년 올해에만 벌써 세 배가량 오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가장 먼저는 현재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이 아직 큰 관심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들어가서 수익을 챙겨보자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종목을 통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함께 하자 말씀드리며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양식 작성하시면 저미나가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부가적인 요구사항 일절 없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미나의 전용 무료 혜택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든 종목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따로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기타 문의사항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미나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연락드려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